보이스피싱? 저를 만만하게 본 거죠. 전화기를딱 끊은사연입니다. 아이고, 여러분. 내가 오늘 큰일 하나 해냈다니까요. 손자한테서 전화가 왔더라고요.
할머니, 저 교통사고 났어요. 빨리 2천만 원만 보내주세요.
가슴이 철렁했어요. 내가 바로 들고 갈게 했더니 손자가
할머니, 그냥 통장으로 보내세요. 급해요.
어머나 세상에, 눈앞이 캄캄해지더라고요. 그런데 순간 생각이 번쩍 나더군요. 손주는 가족들이랑 지금 해외여행 중인데? 오호라! 이놈들이 보이스피싱인가 뭔가 하는 사기꾼 놈들이구나. 딱 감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전화기를 탁 내려놨지요. 그놈들하고는 응대하면 안 된대요. 아들한테 말했더니요. 엄마 완전 잘하셨어요 하면서 칭찬하는데 에구머니나 기분이 얼마나 좋든지요. 여러분도 전화로 돈 얘기 나오면 아무 말 말고 그냥 바로 끊어버리세요. 당황하지 않는 지혜, 구독과좋아요로 다음사연기대해주세요.